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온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하루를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 엄마 아빠와 인사를 나누고 아침밥도 먹고 가족들과 하루하루 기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가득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 주를 지내면서 거짓말하고 미워하는 마음, 나쁜 마음을 가졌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추운 겨울이 왔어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시고 우리도 어려움 겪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손과 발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세요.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이 쑥쑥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마음에 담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일월 주제 말씀을 손동작과 함께 외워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서 스스로 있는 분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말하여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집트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게 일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모세야, 내가 내 백성들이 고통받고 슬퍼하는 것을 보았단다. 이제 내가 내 백성들을 구해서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할 거야. 내가 너를 보낼 테니 모세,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계신 분이 너를 보내셨다라고 말하렴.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하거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고 너희가 오랫동안 기억할 내 이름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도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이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에게 복을 줘서 너의 자손들이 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많아지게 할 거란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이삭이 어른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이삭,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란다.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너의 자손들이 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많아지게 할 거란다. 아브라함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삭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아들 야곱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야곱이 어른이 되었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서 혼자 먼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야곱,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란다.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거야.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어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아들 야곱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 이삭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야곱과 모세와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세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어요. 친구들, 우리 함께 멋진 목소리로 고백해 볼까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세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은 기도 눈 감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오늘 주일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어요. 우리를 언제나 돌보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예수님 닮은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한 모습으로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